예, 할렐루야. 십일월 십일 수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아, 일주일이 참 빨리 가죠? 어느 날 벌써 수요일이 됐는데 이제 가을도 점점 점점 지나갑니다. 예, 주변에서 한번 가을 더 느끼고 걷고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또 스가랴 말씀은 스가랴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네, 아, 꿈을 해석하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환상을 해석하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스가랴 말씀은 이제 환상에 대한 내용의 말씀이라서 해석하기가 아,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어, 어, 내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하튼 스가랴는 여섯 번째 환상을 보는데 바로 두루마리의 환상을 보게 됐나, 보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두루마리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었느냐면 도둑질과 거짓 맹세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어, 자, 두 가지인데 하나는 도둑질. 도둑질은 누구에게 피해를 주느냐면 이웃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고, 거짓 맹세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께 죄를 구체적으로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게 삼 절도 보면 저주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 굉장히 큰 심판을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사 절 이하도 보게 되면 결국은 이 두루마기는 죄 지은 집에까지 들어가서 마치 전염병에 대처하는 것처럼 집과 아, 주변을 불살라 죄를 멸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어, 얼마나 아, 인간의 죄악이 악한지 그 악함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심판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심판을 포기하는 분이 아니라 결국은 말씀대로 심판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하나님은 심판하신 하나님인 것을 늘 기억하고 또 어, 그렇게 그 기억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줄 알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아, 우리가 죽고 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겠죠. 그랬을 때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지 않고 자기 욕심으로 삼았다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고 또 그것에 대해서 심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것이며 예수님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그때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도둑질을 해서 어, 같은 이웃에 있는 사람들에게 에, 결국 죄를 범한 거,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어, 거짓 맹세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율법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사도 바울도 이 로마서를 보면 정말 죄를 갖다가 굉장히 경계하고 애를 쓰고 죄를 이겨내려고 하고 있지만 그가 나중에 보게 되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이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이끌어내랴 하면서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죄 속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만큼 죄는 우리를 끝끝내 붙잡는 그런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죠. 어, 이번에 이제 우리가 월요일 날 보았던 것처럼 이 죄의 뒤에 본질은 이제 마귀가 하는 짓인데 결국 우리가 마귀의 손 안에서 늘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게 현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죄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되는 이 두 가지의 삶을 계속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없도록 우리가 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증오하고 계시는 죄를 지금 짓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 줄 있는 분들 계세요? 에, 정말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미워하는 죄를 내가 짓고 있는 거. 그러니까 에, 나는 그 중에 제일 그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아프게 하는 것. 어, 그것이 가장 저는 큰 죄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어, 죄 인생에서도 가장 커다란 것은 그겁니다. 함부로 판단해서 함부로 이야기하고 상대방이 에, 어떻게 생각할지 말할 기회도 주지 않고 그냥 그렇게 생각해버리는 거, 쏟아붓는 거, 이건 굉장히 위험한 저는 죄라고 보여져요. 우리가 싸운다든지 때린다든지 이런 거 드러나는 죄지만 드러나지 않게 상대방에 대해서 아픔을 주는 죄, 이건 되게 에, 우리가 심한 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모르고 구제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처럼 모르고 구제한 것이 왼손이 오른손 모르게 우리가 용서하는 거, 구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이 모르고 해야 되는데 그 모르는 것을 나쁘게 사용하게 되었을 때는 어, 내가 어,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은 문제가 있다라고 공격을 한다든지 그랬을 때는 그것은 우리가 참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죄인 것을 알아야 한다. 죄는 그래서 멀리 던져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또 하나가 나오는데 칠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일곱 번째 환상을 다시 또 이야기하는데 그때 둥근 납 핫조각이 들어가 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바라고 하는 것은 곡식의 양을 재는 이 조량형 그릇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인이 얘기하는 것은 거기에 바로 음행과 같은 우상 숭배가 숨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팔 절에 보면 이걸 악이라고 천사가 얘기를 하죠. 악. 그러면서 그것이 온 땅에 만연돼 있었다. 납두광이 떠올랐다는 것은 즉 악이 빠져나오지 못하게 에바를 덮어가지고 심판날 그것을 감옥에다가 가둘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즉 하나님의 일을 어, 악을 결박하고 마지막에는 완전히 제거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 하나님의 어떤 마지막 심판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용서하고 싶어도 하나님 자체가 거룩하고 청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래서 해야 될 일은 끝까지 이러한 어둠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마지막까지 달려가야 되고, 또한 우리 엎드려서 기도하고 끝까지 달려가고 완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를 꼭 하고 말씀 마치고 싶은데, 묵상하는 것을 어, 처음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중간에 자기 욕심 때문에 에, 교회를 떠나고 믿음 생활을 잃어버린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특별히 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면 교회에 멀어지면서 자기 욕심에 의해서 어, 교회를 자꾸 멀리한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것은 정말 마귀의 게임에 빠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 우리가 처음 출발했던 장소에서 마지막 죽을 때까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복이고 축복인지를, 그리고 얼마나 노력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청년 때의 믿음이 마지막까지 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지막까지 예, 다른 박질을 잘 마치도록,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 죽음을 앞에 뒀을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도록, 그러한 우리 지체들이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한 말씀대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미워하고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시고, 특별히 믿음을 잃은 분들이 오늘 말씀 수다를 들으면서 다시 결단하고 마지막까지 우리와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믿음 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